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나요? NBA 소식 전해드리기 전에 제 채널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이 저작권에 걸려서 모든 영상을 다 내려야 했고, 사진을 쓰려면 게티 이미지랑 1년 계약을 맺어야 했는데요. 게티 이미지 사용료가 얼마인지는 말씀드리면 안 된다고 해서 그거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그 1년 사용료를 제 채널 지난 1년 수입과 비교를 하면은 제가 마이너스 950만원 정도가 나거든요. 이 액수는 말씀드려도 된다고 허락을 받았습니다. 1년 동안 열심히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그 결과가 950만원 적자면은 아무래도 엄청 큰 액수라서 고민이 엄청 됐는데요. 그래도 저는 게티 이미지랑 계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는 원래 처음에는 계약을 안 하려고 했고 제 지인들 중에도 반대한 지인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왜 거의 1,000만 원이라는 적자를 내면서 계약하기로 결정을 했냐? 앞으로 1년 안에 제가 이 적자를 흑자로 돌릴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 앞으로 1년 안에 스펜서TV 채널이 대박이 나가지고 흑자로 되면 정말 좋겠죠? 그런데 그거보다 제가 왜 계약을 했냐면 어떤 분이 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만약에 사진과 영상 없이 채널을 운영을 하면은 저를 원래 보시던 분은 보실 것 같다. 그런데 앞으로 이 NBA에 새로 입문하신 분들은 제 채널 영상을 보면은 선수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이해를 못할 것 같다, 도움이 안 될 것 같다, 이런 댓글을 봤어요. 제 채널 초창기에 모든 영상 정보란에 제가 쓴 게 한국에서 NBA 인기가 많아지는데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라고 항상 썼었거든요. 한국 내에서 NBA 인기가 많아지려면 유입되는 사람들도 많아져야 하는데, 그런데 제 채널 영상들은 도움이 안 되면 그건 안 되겠다, 그 생각이 들었거든요. 초심으로 돌아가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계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물론 모든 것을 다 제 초심대로 돌아가면 안 되는 게, 제 초심은 원래 일주일에 업로드 한 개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게티 이미지랑 계약을 했다고 해서 모든 사진을 다 쓸 수 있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사진을 쓸 수가 있으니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채널 멤버십을 만들어서 금전적으로 도움을 받으라는 분들도 몇 분 계셨는데 제 채널 멤버십이 있습니다. 스펜서TV 채널 멤버십에 들어오시면 아이디 옆에 귀여운 농구 아이콘이 뜹니다. 스펜서TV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지인들에게도 제 채널 추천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힘내라고 응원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다가오는 새 NBA 시즌 저와 함께 같이 가시죠. 이제 NBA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빅 뉴스입니다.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가 크리스 폴과 압델 네이더를 피닉스 선즈로 트레이드했습니다. 썬더는 선즈로부터 리키 루비오, 켈리 우브레 주니어, 타이 제롬, 젤런 레큐 그리고 2022년 드래프트 1pick을 가져왔습니다. 픽은 1pick부터 12pick까지 보호pick이에요. 대형 트레이드가 트레이드 가능한 첫날부터 나왔습니다. 크리스 폴이 선즈로 갈 것 같다는 루머가 계속 나올 때 이 선즈가 1년, 2년 된 유망주들을 보내려나 했었는데 캐머런 존슨과 미켈 브리지스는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데빈 부커가 피닉스를 떠나고 싶어 한다는 루머도 나왔었고, 부커는 저번 시즌 시작 전에 올해는 무조건 플레이오프에 간다고 했었는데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했었죠. 이 팀으로 우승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시즌 부상만 없으면은 플레이오프에서 날뛰는 데빈 부커를 볼 수 있겠는데요. 썬더는 러셀 웨스트브룩과 폴 조지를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 다닐로 갈리날리, 리키 루비오, 켈리 우브레 주니어, 젤런 레큐, 타이 제롬 그리고 8개의 1라운드 드래프트 픽과 2개의 pick swap으로 바꿨습니다. 썬더는 현재 드래프트 픽만 15개 정도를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를 과연 어떻게 쓸지 궁금하네요. 휴스턴 로켓츠의 슈퍼스타 제임스 하든이 로켓츠 팀을 나가서 다른 contender 팀으로 가고 싶다고 합니다. 로켓츠랑 브루클린 네츠가 하든 트레이드 구두 합의를 맺었다고 해요. 하든은 로켓츠가 오퍼한 2년 연장 계약 103 밀리언 달러, 1년에 51.5 밀리언 달러, 약 570억 연봉을 거절하고 트레이드 해달라고 했어요. 로켓츠와 네츠 구두 합의 소식을 전한 이 기자는 네츠 기자인데 공신력이 있는 기자거든요. 이 기자는 거짓 뉴스는 내지 않는 기자로 유명하고, 그리고 작년에 브루클린 네츠 카이리 어빙과 케빈 듀란트 이 소식을 거의 가장 먼저 전한 기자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든이 네츠로는 안 갈 것 같다고 한 게 네츠가 휴스턴 로켓츠한테 줄만한 게 거의 없다라고 해서 안 될 것 같다고 했는데, 과연 이 트레이드 루머가 진짜면은, 진짜로 트레이드가 됐으면은 과연 네츠가 무엇을 줬을지 궁금하네요. 카이리 어빙, 제임스 하든, 케빈 듀란트 미쳤는데요? 다들 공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어야 하는 선수들이라 팀 케미스트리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보는 거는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든은 브루클린 네츠 말고 필라델피아 식서스와 이 트레이드 루머도 나왔었는데, 이번에 식서스로 간 데릴 모리가 하든을 영입하기 위해 벤 시몬스랑 다른 선수들을 오퍼했는데 로켓츠 구단주 틸먼이 모리랑 트레이드하기 싫어서 이 오퍼는 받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로켓츠 팬들은 네츠에서 선수들을 받아오는 것보다 벤 시몬스랑 다른 선수들을 받아오는 게 더 좋을 텐데 뭐하고 있는 거냐고 하고 있습니다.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더마 디로잔이 다음 시즌 선수 옵션 27.7 밀리언 달러, 약 300억 계약을 opt-in 했습니다. 디로잔 입장에서 300억을 놓칠 이유가 없고 스퍼스 입장에서는 이제 디로잔 계약 마지막 해이면서 내년 오프시즌은 대박 FA들이 많이 나오니까 다른 팀으로 트레이드하기가 쉬워지겠습니다. 덴버 너게츠의 제레미 그랜트가 9.3 million 달러, 약 100억 선수 옵션을 거절하고 프리에이전트가 되었습니다. 아직도 그랜트를 원하는 팀들이 많다고 합니다. 디트로이트 피스톤즈가 가드 브루스 브라운을 브루클린 네츠로 보내고 자난 무사와 2021년 드래프트 2라운드 pick을 받아왔습니다. 샬럿 호네츠는 러셀 웨스트브룩에 관심은 있지만 트레이드 deal에 이번 드래프트 3pick을 넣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3pick을 넣을 정도로 웨스트브룩을 원치 않는다고 해요. 만약 이번 드래프트에서 라멜로 볼을 영입하지 못하면 러셀 웨스트브룩 영입에 관심을 더 줄 거라고 합니다. 여태까지 러셀 웨스트브룩에 관심을 보인 팀은 샬럿 호네츠랑 뉴욕 닉스밖에 없다고 해요. 호네츠의 니콜라스 바툼이 다음 시즌 선수 옵션 27.1 million 달러, 약 300억을 opt-in 했습니다. 호네츠는 거의 뛰지도 않는 바툼한테 약 300억을 주기에는 너무 아까울 것 같네요. LA 레이커스의 컨테이비어스 칼드웰 포프가 다음 시즌 선수 옵션을 거절했고 프리에이전트가 되었습니다. 여러 팀들이 KCP를 원하고 KCP도 다른 팀들 오퍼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댈러스 매버릭스는 팀 하더웨이 주니어에게서 opt-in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공식적으로 소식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하더웨이는 미국 시간 기준으로 이번 목요일 오후 4시까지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윌리 컬리스타인은 아마도 opt-in을 할 것 같다고 해요. 포틀랜드 블레이저스의 마리오 헤종야가 다음 시즌 선수 옵션 1.98 million 달러, 약 22억 계약을 opt-in 했습니다. 그리고 블레이저스의 로드니 후드는 다음 시즌 선수 옵션 6 million 달러, 약 66억을 거절하고 프리에이전트가 되었습니다. 블레이저스는 트레버 아리자랑 2020년 드래프트 1라운드 pick과 2021년 1라운드 보호 pick을 로켓츠로 보내고 로버트 코빙턴을 영입했습니다. 블레이저스는 폴 밀셉 영입을 원한다고 합니다. 로켓츠는 작년에 시드니에서 뛴 제이션 테이트랑 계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미네소타 팀버울브즈가 가지고 있는 이번 드래프트 1pick 트레이드 얘기가 계속 오가고 있지만 만약 트레이드가 안 되면 팀버울브즈는 1pick으로 앤서니 에드워즈를 뽑을 생각이라고 합니다. 제임스 와이즈먼하고는 얘기도 나눈 적이 없다고 해요. 클리브랜드 캐벌리어스의 안드레 드러몬드가 다음 시즌 선수 옵션 28.7 million 달러, 약 310억 계약을 opt-in했고 캐벌리어스에 남게 되었습니다. 밀워키 벅스의 로빈 로페즈가 5 million 달러, 약 55억 선수 옵션을 거절하고 프리에이전트가 되었습니다. 벅스의 웨슬리 매튜스도 선수 옵션을 거절하고 프리에이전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벅스는 야니스 아데토쿤보를 붙잡기 위해서 다가오는 시즌 팀을 더 좋게 만들 거라고 했는데 진짜로 더 좋게 만들었습니다. 벅스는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의 즈루 할러데이를 영입했습니다. 펠리컨스는 벅스로부터 조지 힐, 에릭 블레소, 1라운드 드래프트 pick 3개, pick swap 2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벅스는 새크라멘토 킹스로부터 보그단 보그다노비치와 저스틴 제임스도 영입했습니다. 킹스는 벅스로부터 단테 디비친조, 얼산 일야소바, DJ 윌슨을 받았습니다. 즈루 할러데이는 리그의 탑급 수비수이면서 공격도 괜찮게 하고 이 보그단 보그다노비치는 슛도 되면서 playmaking도 괜찮거든요. 벅스 주전만 보면 팀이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문제는 벅스의 벤치 선수들이겠죠. 이 팀의 depth가 굉장히 좀 얇은 편인데 이거를 어떻게 메꿀지 궁금하네요. 야니스는 이번 오프시즌에 벅스가 어떻게 일을 하는지 볼 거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팀이 좋아진 걸 보면은 일단은 만족을 할 것 같아요. 야니스가 supermax 연장 계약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뉴스가 나왔는데 과연 야니스가 진짜로 supermax 계약을 할까요? 보스턴 셀틱스도 즈루 할러데이를 원했는데 셀틱스는 할러데이를 위해서 고든 헤이워드와 2020년 드래프트 1라운드 pick 3개를 오퍼했었다고 합니다. 밀워키 벅스랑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에이브리 브래들리 영입을 원한다고 합니다. 레이커스도 브래들리랑 재계약하길 원한다고 해요. 새크라멘토 킹스의 자바리 파커가 선수 옵션 6.5 million 달러, 약 71억을 opt-in 했습니다. 올랜도 매직이 추마 오키키랑 루키 계약을 맺었습니다. 추마 오키키는 작년 드래프트 1라운드 16pick으로 매직이 뽑은 선수예요. 대학교 NCAA 토너먼트에서 전방 십자인대 파열을 당하면서 저번 시즌은 통째로 쉬었습니다. 원래는 lottery pick이 예상되었던 선수였는데 부상 때문에 16pick까지 떨어졌어요. 저는 오키키가 건강하기만 하다면 매직이 드래프트 steal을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1년 쉬었고 이제 루키 시즌을 맞이하게 되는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매직의 에반 포니에가 다음 시즌 선수 옵션 17 million 달러, 약 188억을 opt-in했습니다. 매직의 제임스 에니스가 다음 시즌 선수 옵션 2.1 million 달러, 약 23억을 거절하고 free agent가 되었습니다. 토론토 랩터스의 스탠리 존슨이 선수 옵션 3.8 million 달러, 약 42억을 opt-in했습니다. 이번 드래프트 1라운드 22pick을 가지고 있는 덴버 너게츠가 알렉사츠 포쿠세츠키를 pick하길 원한다고 합니다. 포쿠세츠키는 세르비아 출신 선수로 만 18살, 키 2m 14cm이고 스킬이 좋아요. High risk high reward 선수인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22pick 전에 다른 팀이 이 선수를 뽑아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시카고 불스는 크리스 던에게 qualifying offer를 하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LA 클리퍼스가 크리스 던에게 관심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불스의 오토 포터 주니어는 다음 시즌 선수 옵션 28.4 million 달러, 약 310억을 opt-in했습니다. Free agent인 라존 론도는 애틀란타 호크스에게서 2년 15 million 달러 오퍼를 받았으나 론도는 LA 클리퍼스에 들어가고 싶다고 합니다. 여러 팀들이 보스턴 셀틱스의 고든 헤이워드를 영입하길 원한다고 합니다. 장기 계약을 할 의향이 있어서 만약에 트레이드가 되면 sign and trade가 될 것 같다고 해요. 제가 전해드릴 수 있는 모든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제가 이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동안 새로운 소식이 또 나오고 있겠죠? 내일 2020년 드래프트가 있으니 드래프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I run through the money, the pressure be calling. Left on my blessings, I feel like I'm falling. The birdie is back. Tell me I'm garbage, I'm going through something, that's why I ain't calling. Phone in progression, it's all that I wanted. The phone in affection, I summon and dub it. 'Cause bitch, I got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on.